파트너라는 목적으로 같이 이렇게 훈련하면요. 버틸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올림픽이라는 큰 그 무대에 메달을 위해서 목표를 위해서 같이 한다는 생각으로 하니까 별로 힘든 건 없었어요.
저는 솔직히 언니랑 학연 지연도 없고 지금도 저는 춘천시청 다른 팀이고 여기 오기까지도 되게 네, 없어요.
고리가 없어요?
또한 언니 솔직히 스파링 파트너 하면은 신장 조건 좋고 정말 기량 뛰어난 선수들 많은데 저는 솔직히 그 조건을 갖고 있진 않거든요. 근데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지연이처럼 그래도 언니 멘탈적인 부분을 많이 도와주려고 왔는데 도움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근데 제가 더 많이 도움받고 가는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MOOKAS 1일 기자 태권도 선수 김윤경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런던 올림픽 100번째 금메달의 주인공이 될 이인종 선수를 만나러 왔는데요. <laughs> 자, 오늘 주제는 자신의 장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laughs> 아, 저의 장점은 무한 긍정입니다. <laughs> 네. 아, 무슨 역경이 <laughs> 저한테 다가와도 예, 긍정적인 마인드로 극복해갈 수 있는 힘이죠.
무한극.
<laughs>
네, 잘 들어봤고요. 정말 방송 멘트였습니다. <laughs> 근데 솔직히 제 견해로는 충분히 독하고 <laughs> 독하니까 올림픽 나가는 거죠. 네, 다음은 황경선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laughs> 네, 황경선 선수. <laughs> 좀 다른 질문 하나 던져볼까 하는데.
좀 어려워하는 것 같은데?
아니. <laughs> 왜 어려워요? 아니에요. <laughs> 어깨까지 두드리고. 진짜 무슨 말이야.
아, 나 이 분위기 적응을 못하겠어.
<laughs>
황경선. 아,
<laughs> 런던 올림픽 금메달 따시고 하지연 선수한테 하고 싶은 말 한마디만 해주세요.
일단 지금도 너무 고맙고 가서도 되게 고마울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방에서 조금 너무 시끄러워요. 네, 밤에 새벽에. 근데 새벽 1시에 들어와서.
아니, 뭐 안 움직인다며 9시부터.
어쩌다. 경선이 예민해요. 많이 예민해요. 어쩔 땐 9시에 불을 꺼요. 아, 당연히 9시에 이렇게 불 끄는 건 맞는데 저도 좀 이렇게 좀 애들이랑 좀 다른 애들이랑 좀 통화도 하고 싶고 <laughs> TV에 뭐 하나 드라마도 보고 싶고 요즘에 신사의 품격?
응.
전 그게 뭔지도 모르거든요. <laughs> 왜냐면 비계 누웠다 하면 잠만 자요.
어.
네, 저 피곤해서 그런가. 근데 그게 제가 당연히 같은 룸메이트로서
그럼 다른 방으로 가면 되잖아.
잘도 너무 예민해요.
나가도 안 돼요?
문 소리만 들어도 알아요. 전 무음이에요, 항상.
어.
무음. <laughs> 한번 이제 저도 이제 나갈 때 나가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laughs> 통화하고 싶고.
아니, 무음으로 해놓고 잔다며가.
아니, 무음은 둘 다 무음? 근데 저도 남자친구가 있잖아요. 통화하고 싶잖아요. 속삭이고 싶을 때 있잖아요. 어쩌다 한 번, 어쩌다 한 번.
뭐 지갑 사주기로 했어요?
아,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런 얘기를 안 했어. 그런 얘기 한 게 아니라. 아, 나 지갑 사준다 그랬는데 사줄지 모르겠어요. 언니 내가 진짜 금메달 따면 <laughs> 카드 지갑 하나 사줄게. 네, 모르겠어요.
내가 왜 사줘?
역시 황경선 선수입니다. <laughs>
장난이죠. 뭐 하나라도 사줘야지.
아, 장난이에요.
끝이에요, 질문?
뭐 하고 싶은 거 있어요?
그럼 김윤경 선수한테 할 말이. <laughs>
아, 언니한테요?
네.
좀 더 친해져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되게 참 불편합니다.
대화하는데? 그러니까.
네, 되게 불편합니다. 좀 더 친해져야 될 것 같아요.
사랑받기
태어난 사람.
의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언니 금메달 꼭 따세요. 경선 안녕? <laughs> 이렇게 너랑 올림픽 준비하면서 언니는 항상 너한테 감사하다 감사하다 얘기를 하는데 누구보다 내가 너랑 지내면서 같이 가까이 지내면서 네가 힘들었던 점, 때론 막 포기하고 싶을 때 막 있었던 거 옆에서 보면 되게 많이 안타까웠거든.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지금 너의 2연패를 다 응원하고 있잖아. 그거에 많이 부담 갖지 말고 너가 평상시 그런 침착함 그런 걸 보여주면서 올림픽에서 꼭 금메달 딸 수 있게끔 <laughs> 언니가 많이 응원할게. 기도하고 화이팅! <laughs>
길지 않은 시간이지만 항상 팀에서보다 2배, 3배로 많이 힘들었을 텐데 힘든 훈련 항상 같이 해줘서 너무 고맙고 또 이제 정말 며칠 안 남았지만 또 같이 영국까지 가는데 가서도 내 옆에서 든든하게 항상 지금처럼 있어줬듯이 앞으로도 계속 있어줬으면 좋겠고 또 LONDON 갔다 와서 결과가 어떻든 잘 후회 없이 하고 뒤풀이 재미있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고마워 언니.
인종 언니 안녕. <laughs> 갑자기 이렇게 말하기가 떨리네. 이렇게 영상 편지까지 날릴 수 있는 기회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제가 맨날 언니한테 감사 감사 하는데 정말 입에 발린 말이 아니라 진짜 너무너무 감사했고, 우리가 함께 올림픽 이렇게 선발되기 전부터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그 과정 그래도 멀리서나마 기도하고 함께 해왔고 지금 이렇게 3개월 남짓한 시간 동안 함께 했었는데 정말 하루하루가 금메달이었다는 거 제가 바로 옆에서 진짜 너무 증인. <laughs> 언니 하루하루가 정말 금메달이었고 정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분명 이번에 런던 올림픽 100번째 금메달 주인공은 이인종 선수가 되지 않을까. 네, 믿어 의심치 않고 항상 디데이 100일부터 항상 외치던 구호가 있어요. 마지막 구호 외치고 마칠게요. 2012년 런던 올림픽 100번째 금메달 이인종 화이팅!
정말 너무 고맙고 진짜 정말 고맙다는 말밖에 해줄 말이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이곳에 와서 솔직히 너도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그랬을 텐데 그런 거 내색 안 하고 모든 거 나한테 이렇게 맞춰주고 그랬던 것이 진짜 한편 내가 언니가 정말 너한테 해준 것도 없고 이런데 내가 이렇게 이런 큰 사랑 받아도 되나, 이런 것, 정말 너무 고맙고 <laughs> 진짜 사랑한다. <laughs>
2012년 황경선 금메달 화이팅!
런던 올림픽 이인종 화이팅! 아, 재밌다! 나도 인생 진짜 많이 했다.